안녕하세요, 화이입니다. 오늘 동영상으로 포스팅하는 난초는 Dendrobium linguiforme입니다. 네. 로고 좀 특이하죠. <clears throat> 덴드로비움 속에 있다가 최근에 도크릴리아 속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도크릴리아 속의 난초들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라이좀을 타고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번식을 하는데 잎들이 이렇게 다육질 잎을 가졌거든요. 짧고 길고 통통한데 특히 linguiforme가 더욱더 그렇습니다. 제 엄지손가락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네. <clears throat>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호주 쪽의 난초입니다. 호주 북부의 퀸즐랜드라는 지방이 있는데 그 동네에서 자생하는 난초거든요. 보시면 생긴 게 우리나라 지네발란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이게 제가 뒤에다가 이 걸어놨는 거, 이건 카틀레아 맥시마고요. 맥시마 화분에다가 이렇게 대충 붙여놨는 게 이게 지네발란인데, 지네발란이 보시면 이렇게 지네가 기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자라거든요. 여기 뿌리가 이렇게 밑으로 나고 있죠. 지네발란이랑 비슷한데 사이즈가 지네발란이랑은 다릅니다. 예, 그쵸. 지네발란은 이게 가까이 가야지 잘 <laughs> 보이는데, 예. <clears throat> 꽃은 지네발란이랑 완전 다릅니다. linguiforme 같은 경우에는 백화가 피고 느낌은 풍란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는 것처럼 피는데 꽃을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거든요. 그죠? 거꾸로. 꽃대가 이렇게 쭉 나와서 꽃대에서부터 꽃이 반대로 펴 있습니다. 뒤집어져서. 이게 호주에 있는 난초들이 제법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이게 대명석곡 꽃이랑 되게 흡사하게 생겼죠. 대명석곡도 매나 호주 <clears throat> 출신의 덴드로비움인데 호주 지방에 아마 어떤 특정 매개충, 그러니까 곤충이 꽃을 거꾸로 이렇게 타고 당기는 뭐가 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동네 난초들이 전부 다 꽃을 거꾸로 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향기는 없고요. 네, 향기는 없는 거 봐서는 긴기아눔이라든가 그 대명석곡이랑은 또 다른 향기가 필요 없는 그런 매개충이 있나 봅니다. 다른 게. Linguiforme가 사는 환경은 지네발란이랑도 흡사합니다. 보시면 퀸즐랜드 지방의 자생지가 사막 지역도 있는데 얘는 약간 음지? 약간 음지? 그러니까 암반, 암생종인데 바위에 붙어 살거든요. 바위에 붙어서 이끼가 제법 이렇게 자라있는 곳에다가 활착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 말은 제법 습도가 조금 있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강우는 별로 없는데 습도는 높아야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우리나라 제주도에 자생하는 난초들 보면은 제가 부작 하나 해놨는데 아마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생지 보면 이렇게 돌에 붙어서 이런 식으로 이끼가 주변에 좀 있고 이렇게 난초가 붙어 있는데 아마 이런 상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진으로 봐서는 거의 자생지가 이런 상황이거든요. 예, 되게 특이하죠. 이게 대주로 되면 엄청 이쁜데 2015년도에 제가 몇 알 얻어가 와가서 지금 제법 많이 자랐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라면 좀 더 큰 해고판에 붙이려고 합니다. linguiforme 같은 경우에는 꽃이 백화다 보니까 까만 해고에다가 붙여두면 되게 좀 예쁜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Dendrobium linguiforme의 동영상 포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대주가 되어서 멋지게 피면 그때 다시 한번 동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